안녕하세요. 매직푸드TV입니다. 오늘은 지난 골목식당 해미편 긴급점검에 나왔던 더미불고기 추억의 집밥에 와 있습니다. 문제가 되었던 고기 및 식자재 관리와 밍밍해진 육수와 소스로 초심을 잃은 듯한 모습에 큰 실망을 안겨주었죠. 점검 후 어떻게 달라졌는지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서산 더미불고기 추억의 집밥입니다. 골목식당 사진들을 볼 수가 있죠. 보시다시피 더미불고기는 1인분에 14,000원입니다. 기본 2인분 이상을 시켜야 하니까 가격이 비싼 편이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서산한우를 사용하니까 패스해 보겠습니다. 밑반찬들이 나오고 드디어 더미불고기가 나옵니다. 비주얼은 기가 막히죠?
네.
사장님께서 먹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십니다.
샤브샤브식으로.
지난 점검 때는 먹는 방법도 성의 없이 대충 얘기하는 모습도 나왔었는데 친절한 모습으로 달라지신 것 같습니다.
네네.
보시다시피 상판에서 불고기를 익혀 먹어도 되고요. 일부의 고기를 육수 쪽으로 넣어서 샤브샤브 형태로 드셔도 됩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특제 소스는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단짠단짠하면서 매콤한 맛도 나서 불고기랑 딱이네요. 긴급점검에 나왔던 고기 냄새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고기가 질기다라는 것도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부드러웠습니다. 제 돈 주고 먹는 거지만 전혀 아깝지 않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이 정도로만 나와줘도 누구나 만족하며 즐기실 수 있을 텐데요. 점검 직후나 방송 때만 제대로 하지 마시고 항상 초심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잡소리가 많았죠?
네.
흡입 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소주를 부르는 맛입니다. 주저앉고 싶네요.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적극 추천드릴 맛인 것 같아요. 오늘도 젓가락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고기를 다 먹으면 소면을 냅다 식혀줍니다. 지난 긴급점검 때는 육수 문제 때문에 싱겁다라는 평이 있었죠. 오늘은 어떨까요? 샤브샤브로 계속 끓인 육수와 김치, 소면의 조합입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김치국수 맛에 오래 끓인 불고기 육수가 함께하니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근데 사장님, 점검 전에는 어떻게 하셨길래 싱겁다라는 후기가 많았던 거예요? 항상 오늘과 같이 초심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항상 오늘과 같기를 바라는 해미 추억의 집밥이었습니다.